정말 비가 얼마나 많이 오는지 하루는 일어나서 하늘을 보고 있으면서 너무 비가 <laughs> 많이 내려서 할 말을 잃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왜 미리 준비를 하지 않았을까? 근데 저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봅니다. 자연의 문제를 우리가 준비한다고 과연 해결할 수 있을까? 지금까지 20세기적 사고방식은 인간이 자연을 개발할 수 있고 또 인간이 자연을 개발함으로써 이익을 누린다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창세기를 잘 살펴보면 인간은 모든 창조 가운데 마지막에 만들어지죠. 사람들은 다양하게 인간의 창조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저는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자연이 필요 없는 상태에서 존재할 수 있는 인간을 만들기를 원하셨다면 아마도 창조 첫째 날 인간을 만드셨을 겁니다. 창조 마지막 날 인간을 만드시고 휴식을 하신 이유는 저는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자연을 필요로 하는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연이 필요하고 자연이 있어야만 인간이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자연을 만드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것이죠. 인간과 자연과 관계는 굉장히 오랫동안 서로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다가 산업혁명 이후 인간이 자연을 개발 혹은 착취하면서 문제가 생기게 된 것이죠. 물론 저는 자연을 신성시하거나 자연을 우상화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합니다. 샤머니즘이나 아니면 애니미즘 같은 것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경우를 많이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만드신 이 자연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에 대해서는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된다고 저는 항상 주장을 했습니다. 자연을 신격화하는 것도 또 자연을 착취나 아니면 이익의 대상으로 바라보는 것도 저는 21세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세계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을 존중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한 것이죠. 다시 이번 장마로 돌아와서 이번에 장마에서 피해를 많이 본 도시들은 지속적으로 장마가 날 때마다 피해를 받는 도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알아보니까 각 도시마다 100억에서 600억 가까운 돈을 이 장마를 준비하기 위해서 투자를 했다고 그래요. 하지만 올해도 장마의 피해를 보았습니다.
글쎄요, 얼마나 많은 돈을 더 한 도시에 투자를 하면 장마를 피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스팔트를 더 놓고 배수로를 더 넓히고 이런 것보다 자연과의 근본적인 화해를 추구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이 산을 깎아서 산의 나무를 다 베어내고 거기 집을 짓고 살아가면서 장마가 왔을 때 산이 무너지지 않기를 바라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짓입니다. 물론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집을 짓는지, 어떤 위치에 집이 만들어졌는지 모르기 때문에 들어가 사는 것이지만, 그 집을 만들고 그리고 공사를 하고 그리고 설계를 하신 분들은 최소한의 양심을 가지고 자신이 지어놓은 집이 안전한지에 대해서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끊임없이 자연을 파괴해가면서 집을 짓고 건물을 짓고 뭔가를 지어가면서 이익을 누리고자 하는 마음속에는 그 어떤 많은 투자를 한다고 해도 자연재해를 막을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근본적으로 산을 깎아서 집을 짓는 것이, 자연을 파괴하면서 건물을 누리는 것이 정말 좋은 것인지 옳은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인식의 전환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보다 더 많은 돌아가지고 배수로를 넓히고 또 도로를 정비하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보다 더 큰 장마가, 더 많은 비가 내리지 않을 거라고 어느 누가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일본에서 원자력이 터졌을 때 일본 사람들도 그렇고 주변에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다 일본의 원자력 기술과 내진 기술은 세계 최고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재해가 왔을 때 그 원자력 발전소는 폭발하였던 것이죠. 위험이라는 것을 옆에 항상 안고 있으면서 아, 이 정도는 우리가 관리할 수 있다라고 믿는 그 믿음이 저는 인간의 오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연을 존중하고 생태적인 사고방식 속에서 어떻게 하면 21세기에 자연과 인간이 서로 공존할 수 있는가를 고민하는 것이 근본적으로 자연을 그리고 자연재해를 바라보는 인간의 의식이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자연을 필요로 하는 것이 인간이고요. 또한 그 자연 속에서 다른 인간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입니다. 저는 신앙의 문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일까요? 인간은 혼자 하나님을 믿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저 개인으로 그리고 근대적 주체가 스스로 신앙을 고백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은 혼자 예수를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이 공동체라고 하는 개념은 지나치게 눈에 보이는 건물로서의 교회, 지나치게 눈에 보이는 조직과 체제로서의 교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건물을 잘 지어놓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는 그 공동체가 교회라고 말하고 있는 곳은 없죠. 주의 이름으로 모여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함께 교제하고 의견을 나누고 소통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코로나19 사태는 우리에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되는 이 공간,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고 그리스도인들이 몸이 되는 교회, 그 교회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성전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이 성령이 거주하시는, 성령이 임재하시는 성전이라고요. 교회는 성령이 임재하시는 몸으로서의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는 곳이지 교회 자체가 곧 성전은 아닙니다. 문제는 건물로서의 교회, 유형의 교회를 강조하면서 그 교회를 곧 성전이라고 치환하는 이러한 왜곡된 교회론 때문에 한국 교회가 점점 권위주의화 되어가고 세속화가 더해가는 것이죠. 사회가 변화가는 가운데서 그 사회에 적합한 환경과 여건 속에서 주의 말씀을 전하는 긍정적 의미의 세속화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가치를 왜곡하면서 돈의 가치를, 권력의 가치를, 자본의 가치를 쫓아가는 부정적 의미의 세속화가 한국 교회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잘못된 교회론과 잘못된 신앙에 대한 인식들이 한국교회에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죠. 저는 오늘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교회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는 혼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달려갈 수 없습니다. 나와 너가 필요한 것이죠. 위대한 선교자, 위대한 사도 바울도 1차, 2차 전도여행을 거치면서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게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었다면 사람이 다른 사람의 위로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주는 그런 따뜻한 말이 없이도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십시오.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포로가 되어 로마로 끌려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로마에서 바울을 위로하고 그를 맞이하게 나온 사람들을 맞이하면서 큰 위로를 얻고 담대함을 얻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힘들었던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쉽게 사람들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라고 합니다. 문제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한다는 것이죠. 자신은 언제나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자신의 이익을 집중하면서 타인의 고통과 눈물에 대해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이겨내라고 말하는 그러한 외식의 모습을 볼 때마다 저는 정말로 분노를 느낍니다. 바울도 그 많은 전도여행 가운데 고난을 겪었던 바울도 그가 어려움을 겪는 순간에 그를 위로하러 났던 사람들로부터 마음의 따뜻함을 느끼고 담대함을 얻었습니다. 바울이 믿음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혼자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우리는 눈에 보이는 교회나 담임 목사에게 충성을 바치는 사교 집단이 아닙니다. 진정한 공동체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이죠. 바울을 맞이하러 나왔던 이 사람들, 바울이 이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하면서 힘을 얻었던 이 사람들은 바울과 함께 전도여행을 같이 다녔던 사람들도 아니고 항상 그들과 가까운 친밀한 교제를 나눴던 사람들도 아닙니다. 하지만 바울의 가치를 알고 바울이 달려가는 길을 응원하면서 그가 비록 죄인의 몸으로 로마로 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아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우리, 바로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즉 교회를 이루는 사람들인 것이죠. 이러한 교회론이 제대로 정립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아무리 한국교회의 다양한 프로그램과 새로운 구조나 체계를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제대로 정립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여전히 많은 목사님들이 성공 그리고 양적 성장을 바라보면서 목회를 하는데 어떻게 새로운 가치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이름 있고 영향력 있는 목사들이 큰 교회를 이끌고 수많은 사람들을 추종자로 끌고 다니면서 자신의 영향을 과시하지만 그들이 한마디 할 때마다, 그들이 설교를 할 때마다 한국 사회로부터, 시민사회 영역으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는 한국의 현실을 보십시오. 저는 오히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대형교회가 잘 됩니다. 하지만 대형교회가 잘 될수록 한국교회는 몰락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성공지향적인 목회를 합니다. 그들은 양적 성장을 하나님 나라의 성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쫓아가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큰 건물을 짓고 거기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교회라고 이름 붙이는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대형교회가 잘 될수록 한국교회가 비판을 받고 한국교회가 점점 세속적 가치, 자본의 가치, 그리고 권력의 가치를 쫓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느 누가 대형교회의 성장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에게는 오로지 자신이 섬기는 담임 목사에게 충성하는 사람들만이, 추종자들만이 우리일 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만들어가는 모든 사람들을 우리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죠. 저는 이번에 임대차법 3법 혹은 부동산 3법이라고 하는 것이 통과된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물론 저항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한 가지 묻고 싶은 것은, 그래요. 부동산법 그리고 주택보유세가 더 올라가고 여러 가지 집을 사고 파는 것이 더 엄격해졌을 때 과연 누구에게 손해가 가겠습니까? 단기적으로는 새로운 세법과 새로운 구조에 적응하기 위해서 모두가 힘들 것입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나라가 올바른 정책을 해나가기 위해서 일본처럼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서 경제가 위기를 맞지 않기 위해서는 부동산 시장을 강력하게 규제를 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 돈 버는 사람들, 있는 사람들, 여유 있는 사람들 다 부동산 투기를 해서 부자가 됐잖아요. 투기를 해서 돈을 번 사람들이 지금 부자라고 생색내면서 그들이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하여 정치적 세력을 규합하고 이 땅의 정치 구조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지금보다 더 강력한 형태의 부동산 정책이 나와야 됩니다. 토지 공개념이 실제로 현실 법 속에 적용이 돼야 되고요. 땅이라고 하는 것이 생산과 투자를 위한 대상, 거기서 끝나는 것이 진정한 자본주의적 가치입니다. 땅 자체가 투기의 대상이 되거나 땅이 더 이상 생산을 위해서 뭔가 역할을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도 만약에 부를, 이익을, 그리고 자본을 축적시킨다면 그것은 올바르지 못한 자본주의의 왜곡인 것이죠. 저는 올바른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가치는 이 땅에 가지지 못한 사람들과 힘들어하는 사람들, 그리고 핍박받는 사람들이 더 웃을 수 있는 사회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 부유한 사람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웃을 수 있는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왜곡된 세상 속에서 돈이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권력이 지배하는 세상이 만들어지면 부자나 권력자는 얼마든지 웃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힘이 없는 사람들이, 사회적 약자들이 웃을 수 있는 그러한 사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사회는 혼자 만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쫓아가는 우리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한 사회를 만들기 위하여 빈부의 격차를 줄여야 하는데 한국 사회에서 가장 빈부의 격차를 크게 만드는 것이 무엇입니까? 부동산입니다. 지금도 부동산을 통하여 투기를 함으로써 부를 누리려고 하는 사람들을 제대로 규제하지 못한다면 미래의 이 사회가 지금보다 더 나은 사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언론들이 끊임없이 부동산을 규제하는 것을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기사들을 보면서 정말로 이 사회가, 이 언론들이 정말 가지고 있는 사람들, 권력자들, 누리고 있는 사람들의 앞잡이처럼 자신의 양심을 팔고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나라는 특별한 정치 제도나 체제일 수 없죠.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보다 더 나은 사회를 돈의 가치나 권력의 가치가 아니라 이 세상 천하보다 귀한 생명의 가치를 귀히 여기는, 그리고 인간을 사랑하는 그 가치를 중히 여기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지향하기 때문에 그 어떤 정치적 체제나 이데올로기보다 더 급진적이며 진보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는 없는 사람과 누리지 못한 사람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더 웃을 수 있는 환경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저는 그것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꿈꿔야 되는 현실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협력하고 연대해야 하는 것이죠. 간혹 너무 이상적인 이야기들만 하면서 자신은 그렇게 살아가지 않으면서 주변에 뭔가 변화를 꿈꾸는 사람들을 비판만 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저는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만들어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론이 아니라 실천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누리고 있는 이익을 내려놓을 수 있을 때 이루어지는 것이지, 말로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로만 올바른 가치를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것이 실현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대해야 하고요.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실천하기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야 하는 것이죠. 저는 한국 사회가 좀 더 나아지기를 원합니다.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하나씩 둘씩 실현해 나가야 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가치를 위해 달려가는 우리는 함께 연대하고 함께 힘을 모아야 합니다. 말뿐만이 아니라 실천하고 힘을 모으고 함께 달려갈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 그리고 그들이 모이는 그곳이 바로 교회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느 누구도 홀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갈 수 없습니다. 바울 역시도 사람들과의 교제를 통하여 힘을 얻었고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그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혼자 고민하고 욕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끝날 것이 아니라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과 연대하고 힘을 모아 진정 작은 한 부분이라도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을 이 땅 위에 실현해 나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다시 기도하겠습니다.